나온다.
뭐야?
어? 뭐지?
아, 나 이거 문 바꿨어야 되는데 생각해보니까.
실버사랑 나랑 두 개 한 것 같은데.
압도가 아니네? 압도로 돌아야 되는데. 3, 4관은.
오카오카. 비리리.
존나 피해. 깜짝이야.
이거 한 대 카드 되지.
역시 킹갓 대어파.
저 미친 스킬이야. 저게 말이 돼?
말 안 돼. 너프 해야 돼, 오로지.
저게 몇 타까지?
3타.
2타.
3타?
2타 아니에요?
3타야.
2탈걸?
3타예요 저거?
어. 둥, 둥, 퉁이야.
말이 돼?
퉁퉁퉁.
특포 찍으면 3타까지 할 수 있어.
하지만 아니 근데 홀나 심성검이 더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맞지.
그것도 말도 안 돼.
슈샤 쪽이 말이 안 돼. 근데 버서커도 진짜 말이 안 돼.
무력이다. 본인 9시.
저 셋이.
본인 6시.
실버사 먹으셈.
버서커는 왜 쓰레기일까?
근데 많이 하잖아.
이번에 설날 무기 이쁘던데요?
날라가요.
예, 뭐라고요?
이번에 버서커 설날 무기 이쁘던데.
나는 근데 그런 게 관심이 없었어.
성능에 직결되는 게 아니야.
그게 제일 중요한데.
빨리 봐야 돼.
봐야 돼?
RPG는
아니, 검이 날렵해 보임. 한 정읍 단 거 같음. 그 아바타 끼면.
5시
이게
아, 갈증 꺼지네 여기서.
홀수분 30초인데 존나 의미가 없어. 딜센 파티에서는.
맞지.
홀수분이요?
이거 미로나 그 넣는 거 나오는 타이밍.
아래로.
홀수분 30초. 20초에서 30초.
12분 30초인데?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딜 때문에 밀려있던 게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딜이 세서?
근데 그래서 다 타이밍이 어긋나요.
원래 정상님 파티는
이렇게 되면은. 그래서 별로 의미가 없어.
그냥 30초 언저리라고 생각해야겠네요.
아니 30초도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방금은 그냥 밀린 게 나왔을 뿐이야. 그래서 의미가 없다. 아, 절구네.
악강번.
아, 정가 먹었어. 얘 화냈나?
네.
화났어, 화났어.
둘, 셋, 넷. 헤드가 어딘고?
곧 되겠다, 별. 아직은 아니고.
별들 준비.
해줘. 한다.
아, 창술 존나 깔끔해. 아, 저 건슬 개싸가지 없는 거 봐라.
오.
<laughs>
아이,
<laughs>
어,
부러워해야죠. 욕 하나 오겠네.
아니, 갈증도 근데 spec up 하니까 일각으로 부심이니까 존나 편하긴 하던데.
지각으로요 그거?
예, 그거 착착착.
레퀴엠?
이각 아니야?
레퀴엠.
그게 이각인가? 뭐 아무튼.
어이.
원래 안 됐는데 명우님 하는 거 봤는데 명우님 되더라고요.
일각이면은 나온다.
없는 거. 네.
별, 별, 별. 밖으로 뺨.
나도 될 것 같은데. 근데 부캐도 이제 슬슬. 뭐야, 각성기 쳤잖아. 간다.
필살.
필살 각성기.
오, 6200 맞았어.
오.
와, 씨발 존나 아파.
아야야야야.
안상 100% 유지 중.
빡고수, 빡고수.
절구까지 완벽해. 안상 꺼짐.
안으로.
장 꺼진 채로 할 거야.
끝.
죽었네.
와.
도발까지 완벽.
왜 이렇게 빨라?
불안하면 시정.
나의 손길이 당신께 닿기를. 망설이지 마. 이 끝나지 않는 악몽에서 날 해방시켜줘.
아니 이거 MVP 주작단이야 실버사. 마지막까지 이렇게 절구를 야무지게 눌려?
네. 아니, 실버사 주문대로 했는데 안상 유지해달라고.
가운데 가운데 절구 있네 씨.
앞으로 무지성 용백만 간다.
알라에서 줬더니 저러네.
안돼 안돼. 절구 받아야 된다고.
홀나였으면은 안상 유지도 해주면서 공증이었는데.
홀라 너프 해야 돼.
홀라 너무 사기긴 해. 근데 그렇게 해야지 해. 근데 사실 성능충이라도 해야지.
나도 힘.
잠깐만요.
하고만.
저 룬 좀 바꾸고.
1파.
너는
아, 여기서는 따라볼까요?
우리 정화가 없구만.
갈증 무력화 얼마나 됐지?
아니 뭐야. 저거 도화가 딜로 가면은 시너지 없어?
응.
예.
네.
부서커야, 부서커.
아니 씨, 그럼 거기서 당했네. 거기서 질도화 가는 갔는데.
아니 진짜 괜히 부서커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진짜 부서커임.
연가창식 간다.
그래놓고 나한테 뭐라 했었네. 버서커 시너지 없다고. 씨발 지도 없으면서.
<laughs>
<laughs>
자강 누턴. 야, 개노다 파티다.
당했다.
이 더러운 악몽의 근원이.
부서커랑 버서커가 같은 파티라니.
오!
1초 2파, 1초 2파, 1초 2파.
자리 자리. 바로 나와요. 이거 끝나고. 나온다. 자리.
비켜 비켜 받을 거야. 핫. 역시
오, 야 무력 개빨리 돼가지고 이거 결정 버프 안 까졌네.
노란색?
파랑. 적당히 오세요.
뭐 초록으로? 아니면 빨강으로?
여기.
뭐야,
겹치면 도망갈 거야. 도망갈 거야.
어? 아,
아!
아 진짜.
마음이 안 통하네.
뭐 하는 거야? 다 여기 있었는데 혼자.
아이, 마음이 안 통하네.
1.
전방 살려줘 전방.
이게 캐릭 기준으로 나와서
마지막 거 하나 맞아야 돼. 시간이 안 돼.
어? 에이 아니지.
이거 평타는 되지 않냐? 평타 때려도 되지 않냐?
평타는 돼요. 근데 무력화 있는 평타는 조금 힘들어.
무력화 있는 평타가 어디 있어?
워로드.
워로드 없는데?
아, 진짜요?
워로드 헤드 어택 때리면서 무력화 넣을 수 있어.
빨강색.
아닌데?
이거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 수 있나?
밀으시란다.
몰라, 밀어봐.
모르겠다. 일단
밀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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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었어. 무조건 밀었어.
대언 퇴근.
<laughs> 대언 퇴근.
본인 쌍압도.
나 압도
그다음 리퍼.
아,
퇴근.
갈증이라 안 들어가도 되는데.
<laughs> 아니 섬멸자로 들어가려고 했어?
아니, 갈증이라 안 들어가도 되긴 해.
아니 아드 꺼져가지고. <laughs>
실버사 들어가.
아드 퇴근.
그냥 들어가는 거죠, 가까이 있으니까.
그건 그렇지.
안 들어가는 사람들이 있지.
근데 얘는 그래도.
마지막은 들어가준다.
점프!
아, 너 어차피 1이잖아요 애초에.
근데 갈증도 꺼졌어.
아이 그거 왜 쉴 수가 없구나.
근데 다 굴리면은 딱 되긴 해요 근데.
그거 자체가 일로 쓰긴 해.
오 씨발.
아 무서운 거 온다, 무서운 거.
죽을 뻔했네.
아니.
모두 힘을 내세요.
우와. 레이장.
좋아요.
미리 써놔야 돼. 그래야지 차.
똥.
맞아.
안 돼.
난나 퇴근.
아, 씨, 힐 못 받았어. 난나 힐.
죽을 뻔했어.
3, 1, 2, 3, 1.
아, 이거 너무 겹쳐 있잖아 캐릭터들이.
좆됐다. 로로로로로.
해줘. 무력해줘. 아, 절구 절구 안 돼! <laughs> 사라졌어.
나 좆됐어. 나 끌려간다.
마이.
아니, 절구 3명이서 밟고 있어서 바로 사라졌네.
노랑.
노랑.
노랑. 오른쪽 왼쪽.
엥?
오잉? 알려주세요, 바드님. 아싸.
안전구역을 찾아.
어우야.
이거 여기 끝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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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에서.
이 씨발. 아! 존나 아파.
걱정 마세. 걱정 마세. 막아드림.
아, 든든하다.
아, 아파.
이거 못 막아드림.
아이고.
아, 포션 괜히 먹었네.
나도.
원래 뒤로 안 넘어가셨던 것 같아.
얘 왜 안 가?
왜 넘어가시는 것 같지? 뒤쪽으로?
패치하지 않았나 그때?
아,
그거 뒤로 넘어가죠.
한무절구 존버합니다.
자, 무엇일까요? 파랑.
빠랑.
깐부 깐부.
알았어 뭐야?
좋아.
나오겠다고.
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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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야, 시각적으로 너무 무섭잖아.
그러니까.
살짝 옆으로 가보자. 이거 머리 돌릴 수 있어.
아, 스티그마 보스한테 간.
살려줘.
이거 머리 돌아요.
빔.
이제 살살 모으시죠.
일본의 개새끼야!
<laughs>
좋아, 백이나 잡자.
빨강.
기다리나요?
네.
먹어이.
하이.
뭐 먹기 너무 편해 갈증하니까.
그만!
안돼 안돼.
20줄의 가난이니까.
다들 열심히 때리는 중.
1, 2, 3 터져요.
피해야 돼.
3 터져요.
우와.
멋진데? 우리 흩어지는 거?
어?
야야야야야.
문제가.
나 죽어.
아니, 아니, 눈 떠, 눈 떠.
이러다가 나 죽어.
<laughs> 아빠 일어나.
광기 간다.
이나부 준비 중.
똥 빼고. 빨강.
이나부 소리 나면 바로 딜함.
씨.
아, 나 죽었다. 씨발. 나 왜 죽었냐? 아, 7스틱이라 죽었구나.
야배.
<laughs>
어? 어디야?
우측으로 쭉.
오른쪽으로 쭉, 오른쪽으로 쭉.
응애.
불안불안한데?
응애.
머리를 어디로 돌리는 거지?
어?
어어?
어?
실버사!
아니야, 바드야 괜찮아. 바드야 괜찮아.
어우, 씨발.
와.
괜찮네.
<laughs>
아, 이거 그냥 하죠? 안 되겠다.
3초.
아니, 옆에 구해주고 해.
풀린다 이제.
<laughs>
아니 이거 알아서 풀림.
네.
이거 먹으면서 딜하죠.
쏘면 간다.
먹으면서. 이거다.
아, 몰라.
난 몰루.
안 돼.
안 됐다, 이거.
아.
너무 짧았다.
아, 이럴 거면 그냥 하지 아까부터.
어, 나 죽겠는데?
<laughs>
어, 죽을, 오!
아니, 나 기다리다 죽었어 그냥.
살려줘! 어, 잠깐만.
3, 1, 2, 3. 3, 1,
아, 죽었다.
2 안전.
무력 되나?
그 스택 관리만 하면 돼요.
나 그거 정화 한 번만 해줘.
어딨어?
와로드 정화만 계속 해주면 돼.
나 머리 쪽에 있어. 아니 나 이거 정화 할 수 있다.
아, 난다.
되겠다.
나 앞도 3개임.
아라랑 둠.
로로롱.
빨아들이기.
Good. 임패턴 기다리는 시간도 아까워.
갈증 재밌네.
어.
갈증의 재미를 이제 느끼다니.
고통에서 피어난.
근데 딜이 약해 근데 좀.
나만 죽었네 씨발.
아, 저도 죽음. 역천지체.